오늘은 김삿갓 주거지에서 하하하하 현대판 김삿갓이 요 감을 좀 얻어왔습니다. 감 가져온 것을 오늘은 곶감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요 깎아서 한번 만들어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요 개수는 한 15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깎는 모습을 어떻게 깎는가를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감을 깎으려 그러면은 장갑을 끼야 돼. 장갑을 딱 끼고 요 무껄렁으로 요걸로 싹 합니다. 이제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한 개 깎았습니다. 이렇게 벌써. 두 개, 세 개. 이 감이 이제 물르면 안 됩니다. 무르기 전에 빨리 깎아야 돼. 빨리. 물르면은 홍시가 되면은 곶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감을 얻어 왔을 때 바로 이제 곶감을 만들어야 되는데, 옛 어른들은 참 지혜가 대단합니다. 이거 감을 다 처리가 안 되니까 이렇게 깎아서 이제 하게 되는데, 옛 그 감을 많이 이제 그것도 농사지, 감농사, 곶감을 만들기 위한 농사인데 하면은 이제 동네 어른들이 낮에는 집에 일하고 밤에 여기에 감 깎아주러 갑니다. 이제 동네에서 보면은 주는데 이 감을 깎아주면 뭐가 나왔습니까? 이 감, 이 껍데기 나오죠. 껍데기 나오는데 이것을 집에 가져가서 또 말르면은 겨울에 먹을 거 없을 시절에는 그것도 먹을 거라고 말라놓으면은 분이 하얀 이 껍데기에서도 하얀 분이 나요. 그래서 자기 자식들이 껍데기라도 먹이려고 좀 두껍게 이렇게 깎다 보면은 또 감 주인은 눈치를 많이 보죠. 왜 감을 크게 껍질을 깎아 가지고 감을 조그만하게 만들어 놓느냐 이런 걸 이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지금은 뭐 기계가 이렇게 꼽아가지고 드르륵 돌아갑니다만 옛날에는 다 손으로 깎아서 손으로. 옛날에 이런 게 없어가지고 칼, 찌뻘 칼 같은 거를 가지고 그걸로 깎아서 이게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래서 떡을 할 적에 이 감 껍데기 이거 넣어가지고 떡을 해가지고 먹기도 하고 잘 깎지 않습니까? 이거 현대판 김삿갓은 옛날에 하는 걸 다 봤기 때문에 이렇게 신속 정확하게 깎아냅니다. 감을 깎고 감을 깎고 요거 좀 많이 해가지고 매달아 놓으면 보기 좋은데 삿갓집에는 여기는 감나무가 지금 없어. 심으면 되는데 전에 한 5그루 심었더만 겨울에 동사로 다 얼어서 죽어버렸어. 그래서 요거는 여기는 3도 접경지니까 경상도 영주에서 얻어왔어요. 영주에서. <laughs> 영주에서 얻어와가지고 올 곶감 뭐 또 많이 하는 것보다도 또 몇 개 만들어 놓으면은 또 산에 오시는 분들이 보면 또 정감도 있고 그래서 적게라도 매달아 놔 보자 요런 취지에서 요렇게 감을 깎아서 매달아 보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또 옛날에 생각도 나고 또 부모님들이 옛날에 요렇게 깎아 매달아 놓는 그 생각이 새록새록 올라옵니다. 지금 새록새록 생각이 나죠. 요걸 좀 껍질을 두껍게 빗기면은 좀 먹을 적에 맛이 좀 더 좋죠. 껍질이 두꺼우니까. 근데 껍질을 얇게 이렇게 깎으면은 먹을 적에 맛이 좀 덜해. 그래서 요 껍질을 깎을 적에 약간 좀 두껍게 깎으면 참 좋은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왜? 요 곶감이 쪼만해지잖아. 감 다 깎아 나오면 뭐 먹을 게 있는가. 그래서 곶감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는 껍질을 얇게 깎아야 돼. 얇게. 야, 잘 깎는다. 잘 깎는다. 잘 깎는다. 요래 해가지고 요 김삿갓 처마 밑에다가, 처마 요 밑에 이렇게 줄 쳐가지고 매달아 놓을 거예요, 내가. 짠! 이것도 많네, 감이. 뭐 15개지만 개수는 15개인데 바람은 불고 감을 깎으니까 이제 가을도 깊어가는구나. 하하하. 요 산에서 요 목도리 해야 돼, 목도리. 추워 벌써. 하하. 그래서 목도리도 하고, 내 몸 관리는 내가 잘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처럼 폼 잡으면은 옛날 얼어 죽었다는 말이 있어요. 옛날 어른 말씀에. 그래서 폼은 폼이고 삿갓은 목소리를 많이 내기 때문에 목을 관리 잘해야 돼. 자, 짠, 짜잔, 짠, 짠, 짠. 아, 15개가 하면 14개째 깎네. 어허, 참 빠르다.
짠! 14개. 마지막 15개입니다. 15개. 여기 마지막 15개. 다 깎았습니다. 다 깎았어요. 15개를 다 깎았어요. 자, 이제 다 깎은 거 보여주고 요 처마 밑에 마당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laughs> 감을 달아보자, 감을 달아보자. 한 개 달고, 아싸, 하하하하하. 자, 요 4개 달았네, 4개. 요런 홀키 매는 것도 법이 있어요. 그냥 묶으면 쑥 빠져. 요렇게 감아서 돌려 가지고 딱 하면 안 떨어집니다, 이게. 아이고, 이 벌이 벌써 왔네. 달다고. 어? 뭐 벌이 벌써 와. 벌이 와서 벌써 감을 매단다고 벌써 벌이 알고 오네. 아, 참. 요걸 꼭지 딸 적에 좀 길게 땄으면은 요렇게 힘이 안 들 텐데, 예. 요 감 따는 분들이 초보가 땄나. 왜 요렇게 힘들게 해놨는고? 어?
요렇게 감아서 매달아 놓으면은 여기 안 떨어져요. 안으로 좀 더 들어가야겠다. 거리가 너무 좁아. 자, 이쁘다. 아, 이뻐, 이뻐. 아주 보기 좋네. 요것도 가을 농사라고, 가을 농사라고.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제 김삿갓 주거지도 단풍이 벌써 떨어집니다. 이제 떨어지고 나무가 앙상한 가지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참 세월 가는 게 빠른 것을 느끼게 됩니다. <laughs> 야, 세월이 어찌 이래 빨리 가는 거 시계를 보자. 아하, 시계를 보니까 12시 10분 전이네. 이야, 오늘 이제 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감을 깎아서 매달았다. 요거 이야기입니다. 삿갓이 감을 깎아서 매달는데, 요 인지가 요거 또 손을 안 탈란가 모르겠네. 그래서 요 옆에 목상 삿갓이 요 감 15개, 15개 요거 누가 또 손대면 안 됩니다. 요거 겨울에 삿갓 간식으로 먹을 겁니다. <laughs> 오늘 요렇게 김삿갓 주거지 처마 끝에다가 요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laughs> 목상 삿갓, 현대판 김삿갓이 밖에 나가면은 잘 지키고 있어야 되느니라. 알겠는가? <laughs> 감사합니다.